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 오후 5시네요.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간간히 햇빛이 비쳐서 따가웠지만 그 한여름의 따가움 같이 화분이 열을 받진 않네요. 화분이 뜨겁지 않아서 오늘은 햇빛 가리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차광을 하지 않고 오늘 그냥 그대로 노출시켰습니다. 오늘 제가 <laughs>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저 앞에 택배 상자가 두 개 있죠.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봅니다. 오늘 빨리 영상을 찍고 제가 저 화분에 빨리 분갈이 하고 싶어서요. 얘도 해야 되고 얘도 이렇게 뿌리가 안으로 다 묻히지 않아서요. 지금 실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죠. 이럴 때 조금 더 넓은 화분에 빨리 분갈이를 해서 빨리 뿌리 내림이 빠르도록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는 이쪽도 그 화분 속으로 들어가야 될 아이들이 이렇게 밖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없어서 이렇게 심었거든요. 아마도 요 몇 개는 또 다시 <laughs> 엎을지도 모르겠네요. 다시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오늘 다행히 비도 안 오고요. 비 그림이 조금 있었는데 날씨가 조금 후덥했습니다. 아직까지 에어컨도 켜고 있는데 그나마 굉장히 다행입니다. 그래서 제 예상했던 것보다 그 황천길 가는 아이들이 그래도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그래도 살 것 같아요. <laughs> 천만 다행이죠. 오늘 날씨가 상당히 고마운 날씨입니다. 또 도태랑도 이렇게 다시 심어 주었고요. 이렇게 어제 다 봤던 아이들인데 오히려 <laughs> 이번 태풍 비를 맞은 게 더 잘 된 것 같이 이렇게 다 또 생생하네요. 비치유리대도 약간 이 짱끝이 조금 마르고 비들비들 했었는데 오히려 쫙 펴고 오히려 더 싱싱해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일절만 하고요. 오늘 제가 화분을 그 다육이가 아니고 화분입니다. 화분을 두 곳에서 시켰습니다. 먼저 큰 스티로폼 안에 있는 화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쪽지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화분은 이것은 가격이 좀 비싸진 않고요. 좀 저렴한 화분입니다. 평균 3,400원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이쁜지 저도 그 화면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또 직접 봐야 알잖아요. 볼게요. 네. 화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3,800원입니다. 괜찮네요. <laughs> 지름이 한 5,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안쪽에 이렇게 볼록한 배 있는 부분이 좀 넓네요. 이런 화분에서 아이들이 의외로 잘 자랍니다. 이렇게 3,800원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유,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네요. 양진을 심어주려고 이렇게 양진을 심어주려고 보색 대비로 이렇게 초록빛 나는 화분을 샀는데요. 얕은 거는 괜찮은데 지름이 많이 작습니다. 저는 직사각형으로 봤는데 정사각형이네요. Made in 베트남이네요. 요거는 얼마더라? 요거는 3,000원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게 3,000원입니다. 거의 3,000원대로 보시면 됩니다. 3,000원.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또 어떤 화분일까요? 또 지름을 많이 봤는데 또 생각보다 또 작네요. 하지만 이런 화분은 또 많이 필요하니까 이것도 한 3,800원 정도? 3,000원대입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그 안이 물마름이 좋은 걸로 이번에 선택을 했습니다. 찰흙 화분이 아무래도 그 베란다에서 위에 상면으로 물 주고 이렇게 키우기는 괜찮은데 옥상에서 많은 비를 맞고 비에 노출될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제가 촛불에 구웠지만은 그 찰흙 화분이 분명히 그 한계가 있네요. 비가 한 번씩 올 때마다 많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찰흙 화분을 대신할 저렴한 화분을 드렸습니다. 요거는 제가 기억합니다. 요거는 2,800원, 2,700원입니다. 가볍고요. 괜찮아요. 이뻐요. 의외로 이런 화분에 심으면 아이들이 이쁩니다. 이렇게 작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음에 <laughs> 이게 이렇게 작았었나요? 어쩐지 가격이 낮더라. <laughs> 이게 3,000원 할 리가 없는데 이게 3,000원이네요. 제가 저희 집에 같은 화분이 있거든요. 저 로우가 심어진 화분인데, 제가 그 크기로 봤네요. 제가 지름을 못 보는 건지 굉장히 크게 봤거든요. <laughs> 네, 3,000원입니다. 어쩐지 가격이 참 저렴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이제 또 생각보다 화분이 작아서 또 큰일이네요. <laughs> 또 그러면 또 다시 머리를 또 써야겠죠. 이 화분이 어떤 걸 심을까. 또 이번에는 요거는 좀 지름이 큽니다. 이건 또 지름이 조금 크네요. 이거는 10cm가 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가격이 5,000원입니다. 5,000원. 이거는 5,000원입니다. 괜찮네요. 제가 이렇게 밝은 그 백자, 완전히 백자는 아니지만 이런 색의 화분이 없거든요. 이런 색의 그 뭔가를 누군가를 꼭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과연 누가 여기에 앉게 될까요? 5,000원입니다. 괜찮네요. 가격 대비 지름도 크고요. 그 안에도 깊고 물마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조금 작은 분 같네요. 이것도 제 생각보다는 작습니다만 참 맨날 화분 사면서 작다고 그러고 또 지름 확인하고 확인하고 하는데 왜 그 판매처에서 <laughs> 쟤는 그 줄자랑 이렇게 우리가 보는 줄자 눈금이 다를까요? 제가 잘 못 보는 걸까요? 아무튼 이거는 3,000원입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다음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현재 5시가 넘는 시간인데 해가 빨리 졌습니다. 하늘은 파랗고 굉장히 맑네요. 태풍의 영향으로 한 이틀은 비 소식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요 화분이 참 예쁘네요. 보기보다 그 화면보다 실제 보니까 예쁩니다. 굉장히 그 쓰임새가 많을 것 같고, 요 화분이 3,800원입니다. 3,800원. 지름이 한 7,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위로 올려드릴게요. 보시도록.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일까요? 화분 속에 뭔가 들어있네요. 혹시 <laughs> 서비스? <laughs> 그럴까요? 나중에 펴보고요. 이거는 제가 오늘 산 거, 농원에서 산 화분 중에 제일 비싼 겁니다. 6,000원. 지름이랑 형태랑 이거는 제가 봤던 그대로입니다. 더도 말고 빼지도 말고 그대로입니다. 예쁘네요. 요런 빛깔에 제가 이런 색깔의 화분이 없는데 이런 색깔에 또 아이가 심겨지면 어떨까 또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장만해 봤습니다. 괜찮네요. 제 여기 언박싱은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비스가 다육이가 아니라 화분을 주신 것 같아요. 아유, <laughs> 아이 귀엽네요. 저는 화분이 다육이를 주시면 참 고맙겠다고 분명히 적었는데 화분을 주시네요. 굉장히 작은 콩물입니다. 의외로 콩물을 많이 주시네요. <laughs> 저도 제가 만든 콩물도 지금 남아돌거든요. 나중에 나눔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나눔할 때 드리면 괜찮을 것 같네요. 콩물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쪽에는 제가 다시 그 화분이거든요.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깔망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 제가 풀게요. 이거는 조금 밀어 놓고 또 쟤들이 가야 될 자리가 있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밀어 놓겠습니다. 이거는 서비스네요. 골드 동운. 이거부터 풀까요? 골드 동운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동운 제가 잎꽂이 한 건 있거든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유, 예쁘네요. 굉장히 짱짱하고 예쁘네요. <laughs> 귀엽고 참 예쁩니다. 색감이 맑고 골드라서 이렇게 잎장 가장자리에 약간의 황금빛을 띠는 것 같아요. 네, 빨리빨리 또 진행해야 되니까 동은 좀 보시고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안 풀어놔서 여기 거는 제가 그 가격은 통일입니다. 전부 10,000원입니다. 개당 10,000원요. 개당 10,000원인데, 여러분도 한번 들여 보셨을 화분일까요? 저는 이번에 검색하면서 처음 들었는데 굉장히 물마름이 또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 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5개를 구매했는데 10,000원씩 5개면 50,000원이잖아요. 우리 딸이 엄마 화분 사 그러면서 <laughs> 돈을 주더라고요. 큰 돈은 아니지만 굉장히 그 돈을 헛되게 쓰기 싫었습니다. 다육이 보다가 화분을 또 사고 싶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은 마음에 드는데요. 이것도 제가 생각해보다 한 것보다 작습니다. 굉장히 물마름은 좋을 것 같고 지름이 한 6cm, 높이 한 10cm 정도 되네요. 발 높이하고 하면 10cm, 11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분명히 누군가 어울리는 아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딸내미가 준 돈으로 샀기 때문에 예쁩니다. 이렇게 구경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루디아분이거든요. 루디아분이라고 저도 이번에 검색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조금 다소 이렇게 화분이 좀 거칠게 생겼거든요. 거칠지만 유약을 몇 번 바른 듯한 그렇게 무거운 화분은 아닙니다. 굉장히 가볍고 가벼운 화분이고 물마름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제 태풍 그걸로 인해서 2시에서 4시 사이에 배송이 된다고 했는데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이고, 굉장히 꼼꼼하게 사셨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할까요? 발이를 할까요? 굉장히 튼튼하죠. 안정감이 있고요. 토 느낌의 화분인데 굉장히 안은 또 거칠고 굉장히 물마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아요. 하지만 마음에 드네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요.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구경해 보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서 비닐 끄는 거는 제 앞에서 할게요. 불안해서. <laughs> 그걸 다 벗겨서 보여드리려다가 또 이렇게 하는 게 또 스릴이 있다고 해서 또 좀 해봅니다. 납달해서 해봅니다. <laughs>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거의 비슷합니다. 모양은 비슷한데 약간 이제 굴곡이 좀 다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에도 질감이 거칠죠. 이렇게 거칠고 이렇게 색감도 이렇게 한 두세 가지가 이렇게 믹스가 돼서 멋지네요. 여기에 아이들을 좀 잘 선택해서 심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얘는 앞에 두 아이보다가 지름이 약간 더 큽니다. 한 1.5mm 한 그 정도 좀 크네요. 이렇게 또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다음에 두 개 남았습니다. 저도 얼른 화분 언박싱하고 또 심어줄 또 분갈이 할 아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른 한번 갈게요. 아까 한 오후 점심 먹고 하려다가 오후 햇살이 너무 따가워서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후 시간이 이렇게 해가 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예, 신문을 한번 풀어볼게요. 굉장히 꼼꼼하게 포장을 했습니다. 뽁뽁이도 전혀 없고요. 그냥 신문에만, 이거, 예쁘네요. 여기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모양도 예쁘고요. 안정감이 있고. 제가 일단은 다 보여드리고 풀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다 풀고, 손이 바쁩니다. 아유, 저도 이렇게 언박싱 하는 거 보면 이 풀 때 굉장히 아슬아슬하면서도 또 굉장히 시간이 좀 긴 것 같고 <laughs> 난감이 또 교차하더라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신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름이 약간 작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얘를 선택한 이유가 요렇게 여기 주둥이 부분이 색깔 유난히 이렇게 푸른 빛을 띠고요. 이렇게 이래 주름진 부분이 멋있어서 이걸 선택했습니다. 얘는 지름이 조금 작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은 요런 화분이 가장 심을 게 많아요. 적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시켰습니다. 오늘 거는 루디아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루디아분 이렇게 굉장히 가볍습니다. 안은 이렇게 거칠게 생겼고요. 물마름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분중의 지름이 좀 가장 좀 큰 것 같아요. 한 9cm, 8cm 정도 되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입구 부분이 좀 색감이 다르죠. 화분을 고를 때 이렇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있는 테두리도 아이들을 굉장히 서포트하는 역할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에. <laughs> 그리고 얘도 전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제가 조금 롱분이라고 시켰는데 좀 높이도 그렇고 지름이 좀 작아서 조금 실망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들어갈 아이가 분명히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없으면 만들어야죠. 그리고 발 부분도 굉장히 특이하죠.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굉장히 예쁩니다. 깨구리 발 있죠. 깨구리. <laughs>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이제 깨구리 발이 싫더라고요. 이제 개구리 발이 요렇게 작은 아이들은 괜찮은데 큰 분의 개구리 발 쫙 펴져 있는 그 발이 <laughs> 굉장히 조금 싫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런 화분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여준 화분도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또 시간이 또 많이 지나가네요. 언박싱 시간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니까 지름도 크고 여기 군생을 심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보색 대비로 심어도 괜찮겠고 그 화분이랑 비슷한 은은한 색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또 작은 꽃이 포인트를 또 살려주니까요. 요런 아이들은 다 무난하고요. 요런 아이 3,000원 주고 사느니 한 1, 2,000원 더 주고 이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굉장히 제가 보는 것보다 지름이 작고 그렇습니다. <laughs> 요거보다는 제가 이래 사서 보니까 800원, 1000원 더 주고 나머지 화분을 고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이렇게 이게 2,700원이네요. 작은 거 2,700원 이렇습니다. 요거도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요것도 잘 골랐고요. 이것도 이게 6,000원. 오늘 제가 이대이 이 농장에서 구한 거 중에 상가 중에 가장 비싼 겁니다. 요것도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생긴 화분이 필요하고, 이렇게 직사각형 화분이 이렇게 적당한 걸 구하려고 했는데 잘 없더라고요. 직사각형 화분을 구하려고 했는데 길면은 굉장히 길고 또 잘 없어서 이렇게 또 이건 또 보기보다 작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멋스럽고 예쁘네요. 여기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를 한번 앉혀 볼게요. 이렇게 앉혀 볼까요? 어울리나요? 여기에는 들어갈 아이가 많을 것 같네요. 의외로 괜찮네요. 의외로 그 로제트가 크지만 뿌리 활성이 작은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 얼굴 보고 화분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저는 뿌리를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서 만족합니다. 그리고 어제 산 몰라코랑 월미인 프리티, 아우 얘들은 당장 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 만지다가 잎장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너무 싱싱한 거 보내셔서 <laughs> 물을 흠뻑 먹여서 보내셔서 이렇게 제가 분갈이 하다가 아마도 잎장을 다 떨어뜨릴 것 같아서 조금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얘들도 마찬가지고요. 아이고 얼마나, 얼마나 큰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아이고 또 옥상이 엉망이네요. 또 한 번씩 쭉 보여드리고, 아 참 <laughs> 이거 제가 우리 집에 있다고 제가 구입한 건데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laughs> 차이 날 줄 몰랐네요. 크기는 다르지만 분명히 같은 거 맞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맞죠? <laughs> 저는 같은 거라고 봤습니다. 왜 이래 싸지? 그러고 그냥 보지도 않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찜했거든요. 3,000원입니다. 이거는 가격을 모릅니다. 제가 친구인데서 얻었거든요. 어쩐지 그렇게 쌀 리가 있나. 하지만 이렇게 모양은 분명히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빨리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제가 오늘 밭 정리를 좀 했습니다. 여기에 있던 잎꽂이밭이 이쪽으로 갔습니다. 오늘 또 아침에 보니까 벌레가 그 잎장을 뜯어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옮기고 이 흙은 이렇게 햇빛에 말렸습니다. 오늘 햇빛이 그래도 강했는데도 이렇게 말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근데 벌레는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라고요. 참 신기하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그 흙 밑에, 흙 안에서 이렇게 여기도 듬뿍 젖었거든요. 잎꽂이가 녹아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비를 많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부 아이들 많이 뽑았습니다. 버린 아이도 많고 다시 이쪽 저쪽 심어준 아이도 많고요.
이쪽 저쪽 심어준 아이도 많습니다. 일단은 밭에서 뽑은 아이 이렇게 이쪽에 빈 화분에 다 꼽아 주었습니다. 이쪽에도 일부 꼽아주고요. 그리고 용올은 또 한 밭대기를 만들었습니다. 밭에서 수확했거든요. 여기 용올 있고요. 이렇게 수확했고, 프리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산 거 여기 빈 곳 있죠. 여기에 한두 송이 들어가도 이쁘고요. 이렇게 빠진 곳이 있습니다. 보면 지금 너무 싱싱해서 감히 만지질 못하겠네요. 이런 아이들도 지금 매두가 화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올여름에 을려심이 잎장이 많이 떨어지고 다시 나오고 있는데, 요렇게 해서 다른 아이들이랑 합식해서 이렇게 보색 대비로 같이 합식하면은 화분수도 줄이고요. 아이들도 많이 이뻐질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을이라서 제가 <laughs> 시도해 보는 겁니다. 가을이란 계절을 믿고 한번 옥상에서 어떻게 물이 드는지 한번 꼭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고, 오늘 영상이 너무너무 기네요. 죄송합니다. 두 배속으로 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두 배속으로도 꼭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몰라코는 몰라도 월미는 제가 오늘 한번 지금 영상을 끄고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어떤 화분에 올릴지 오늘 또 이 옥상 바닥이 <laughs> 엉망진창이 될 것 같네요. 또 이런 아이들도 태풍에 지금 잎장이 다친 이런 아이들도 따로 심기는 또 그렇잖아요. 여기에 프리티를 하나 꽂아 둔다든지 이렇게 하면 예쁘거든요. 은근히 나중에 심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휴, 가족분들과 오늘 일요일 맛난 음식 드시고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덥네요. 아이고, 우리 이곳에 우리 집만 에어컨이 돌아갑니다. 다른 집은 에어컨 틀지 않아요. 저희 집만 이것도 심어야 되겠고 이것도 심어야 되겠고. 감사합니다.